그리고 우리 윈터 씨는 같이 작업해 보고 싶은 선배님 누구 있어요?
저는 어 일단 태연 선배님이랑 그리고 그 백현
음.
네.
선배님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.
음.
어.
목소리 저 진짜 학교 때 엘이었어요.
어.
에리?
아, 엑소 선배님 팬.
엑소 엘이었어요. 엘이요?
어, we are
아,
네, 미워.
one. We are one. 그랬군요. 아, 그러면 백현 씨.
아,
One.
네, 미워.
We are one. 그랬군요. 파트나 백현 씨 노래 중에 지금 생각나는 부분이 있어요?
아, 네.
있어요? 어떤 곡?
어.
오, 다행이다. 예.
음, 그
어, 드림.
예쁘네.
아, 너무 좋아, 진짜.
아우, 진짜 그거 누가 수지 파트를 좀 불러줘야 되는데.
오늘도 어제만큼.
아, 너무 아쉽습니다.
아, 너무 좋아.
그렇지만 오늘 윈터 씨의 목소리로 백현 씨 파트를 들어볼게요. 드림입니다.
네. 예쁘네 어제도 오늘 오늘만 오늘도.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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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헤이, 헤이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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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헤이, 헤이. 어제만큼.
이거 가사가 어려워요. 이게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이거예요. 그죠?
아, 아, 네.
자, 이거는 수지 씨, 아, 그러니까 백현 씨 파트. 자, 오,
네.
길이.
육, 칠.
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. 이런 말을 아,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.
아, 이거 너무 좋아. 저 이 곡 너무 좋아해요.
노래 진짜 좋아.
저도요.
아, 나중에 진짜 같이 불러야 되는데. 어, 자, 백현, 백현 윈터.
어,
아니, 진짜 나중에 연말에 백현 윈터 해가지고 같이 듀엣곡 한번.
너무 좋아요. 와, 그럼 진짜
오.
제발, 진짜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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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자, 지려들어.
부러워.
어, 만약에 그거 영, 영상 뜨면 제가 백, 백만 번 볼게요.
아, 아.
백만 번. 네. 아, 그리고.